예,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요거 사진 한 장 넣어놨는데 요거 보시면 저는 이런 식으로 프레이밍 할 때, 벽체 제작할 때 스케치업에서 캡처해 가지고 포토샵에서 이런 식으로 수치를 표시를 해서 작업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필요한 자재 커팅하고 조립할 때 플레이트의 위치를 표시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 미리 다 스케치업에서 길이 재서 출력해서 이런 식으로 프레이밍할 때 사용을 했어요. 참고로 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려보면, 지난 영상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킹스터드에 헤더 연결하고 있고요. 잘 보시면 지금 trimmer가 지금 클램프로 가조립을 하고 있는데 약간 달라요. 기존 framing이랑. 기존 프레이밍 잘 보시면 header 받침에 보통 trimmer가 붙는데 저는 trimmer가 그냥 header에 바로 연결되게끔 했거든요. 이건 목조주택의 수축과 팽창 때문에 저는 저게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서 저 방법 사용을 했는데 예전에 말씀드린 적도 한 번 있고요. 그거 한번 참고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게 더 낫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근데 저는 저 방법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sealer 지금 다시 제작하고 있고, 저렇게 나무 토막으로 받쳐주면 작업하기가 편하죠. 그래가지고 sealer 받침 반스터드 지금 끼워 놓고 있고, 사이즈가 다 제대로 잘랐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길게 잘린 게 있었던 건지 아니면 나무 특성상 이렇게 조금씩 더 두꺼운 것도 있고 이래서 그랬는지 그거 맞게끔 다시 잘라서 넣고 있는 거고요. 이제 packer 미리 만들어 놨던 것 위치시키고 고정을 합니다. 이게 이렇게 불필요한 영상인 것 같으면서도 그래도 벽체 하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packer 위치시켜서 지금 nailing 하고 있고, 이제 이제 스터드 나머지 것들만 조립해주면 벽체는 완성이 되는 거죠. 의외로 나무가 비틀어짐이 굉장히 많아요. 되게 곧아 보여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잡아주거나 클램프를 이용해서 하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깔끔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선. 지금도 아내가 안쪽에 라인을 그려놨어요. 직선으로. 그리고 안쪽 라인에 아내가 나무를 잡고 비틀거나 힘을 줘서 이렇게 맞춰주고 있는 거였고요. 지금 보이는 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것들은 지금 1배속인데 조립을 다 했는데 부분적으로 저렇게 갭이 생기는 곳들이 있어요. 물론 제가 <laughs> 초보이다 보니까, 처음 해보다 보니까 저런 게 생겼을 거라 생각은 들지만 이게 나무 특성상 저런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이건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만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런 식으로 짜투리 잘라서 넣어준 다음에 혹시나 싶어서 순간 접착제로 한 번 더 이렇게 해줬어요. 뭐 저게 필요하냐? 저는 뭐 전혀 전혀 해줄 필요가 없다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뭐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은 해서 뭐 그런 저렇게 작업을 추가로 해줬습니다. 몇 군데 틈새가 생긴 곳이 있어서 아주 작은 틈새인데 그래도 저렇게 해주는 게 <laughs> 무슨 의미가 있냐 싶긴 하지만 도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목조주택이 의외로 저런 갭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저런 것도 한번 염두에 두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예, 의외로 이렇게 뒤틀림이 굉장히 많아요. 나무들이 멀쩡해 보여도 오차 범위가 그래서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거는 예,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거 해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스터드 위치시키고 16인치 간격으로 저는 골조를 만들었고요. 저런 식으로 16인치 간격으로 스터드 위치시키고 이제 조립을 해주면 벽체 하나는 이제 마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따가 한번 조금 저거 정지화면을 해놓고 말씀을 드릴 텐데, 저런 식으로 저렇게 저 얇은 짝대기 같은 거 잘라서, 아니 그 스터드 잘라서 이렇게 받쳐주면서 했거든요. 저기 딱 맞추기 위해서.
네. 하여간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목조주택이 그렇게 구조적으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잘 보시면 지금 헤더 옆에 16인치 간격으로 골조를 하다 보니까 스터드가 바로 옆에 붙잖아요. 근데 그 옆에 스터드 16인치 간격, 아니 저기 정지 영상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header 옆에 king stud 있죠? king stud 옆에 스터드 있죠? 그 옆에 16인치 간격으로 스터드 있죠? 그 다음에 header 있죠? 아니, backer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저게 과연 저 중간에 스터드 두 개를 넣어야 될 필요가 있을까? 그냥 비워도 되지 않을까? 구조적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미 backer만 해도 지금 스터드가 3개가 들어간 거고, 그 옆에 스터드, 또 옆에 스터드, 그 다음에 king stud, 그 다음에 trimmer. Trimmer도 일종의 스터드잖아요. 저기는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죠, 나무가. 일단 구조목이. 그러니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backer 옆에 스터드 하나랑 king stud 옆에 스터드 하나, 그러니까 두 개는 생략해도 되지 않았을까. 다만 문제가 이게 목조주택은 자재들이 모듈화되어 있잖아요. 모듈화되어 있으니까 그 단열재나 석고보드나 OSB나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간격으로 맞춰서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 저희가 OSB나 뭐 그런 것들이 이음매가 되지 않는다면 저는 생략해도 되지 않을까. 단열재 어차피 적당하게 채워넣으면 되는 거니까 저런 식으로 자재를 좀 줄이거나 이렇게 스터드가 두 개가 빠진다면 단열 성능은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스터드는 단열재가 아니니까 자재값도 줄일 수 있고 단열 성능도 올라갈 수 있다면 저는 저런 것들은 생략해도 되지 않을까. 이미 충분히 backer랑 king stud가 하중을 받쳐주니까 그런 생각을 좀 그 당시에도 했는데 그냥 매뉴얼대로 하자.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거는 생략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골조 설계하는 과정에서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저는 지금 제 생각은 저거는 생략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24인치 간격으로도 많이 하니까 그리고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어쨌든 이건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조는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됐거든요. 골조는 마무리가 됐고, 지금 이게 제작한 골조를 세운 사진이에요. 물론 이 좌측에 있는 건 추가로 연장된 골조고, 그러니까 벽체고, 저쪽에 주방 벽체가 완성되고 임시로 세운 거죠. 자, 이제 몇 가지 팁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거는 벽체를 세울 때, 임시로 세워놓을 때 받쳐주는 가세 작업을 해놓은 건데요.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가세를 임시 고정할 때는 못을 사용하지 마시고 피스를 사용하세요. 못 사용하면 나중에 뺄 때 나무가 상하거든요. 제가 상한 사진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근데 피스로 하시면 그럴 일이 없어요. 어차피 임시니까 못을 사용할 필요가 없잖아요. 피스가 조립하기도 훨씬 편합니다. 못보다 빼기도 편하고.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피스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아요. 목조주택에서 피스 대신 못을 쓰는 이유는 네일건이 타정이 빨라서이기도 하지만 피스는 이 센 힘을 받으면 부러져 버린다고 해요. 못은 센 힘을 받으면 구부러지는데 피스는 아예 절단이 돼버리는 거죠. 나사홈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떤 이 홀딩 파워는 저는 피스가 훨씬 강하다 생각은 드는데 안전에는 못이 더 낫다는 거죠. 하여튼 얘기가 길어졌는데 임시 고정할 때는 피스를 사용하자. 자, 이거는 코너에 단열재를 충전하기 위해서 미리 밑작업을 해둔 거예요. 그 코너나 이런 것들이나 뺐거나 당연히 나중에 단열재 작업이 아니라 골조를 끝낸 다음에 하면 좋겠지만 미리 해놔도 좋을 게 없잖아요. 비 맞고 이랬을 경우에. 근데 구체적으로 미리 해야만 되는 것들이 있어요. 나중에 단열재 작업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 만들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설계 단계에서 미리 감안을 해서 단열재를 충전을 해야 돼요. 스티로폼을 쓰던지 우레탄으로 쏘던가. 근데 뭐 저는 뭐 스티로폼을 사용한 것도 있고 우레탄 폼을 사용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코너 같은 경우에는 우레탄으로 작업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테이프로 미리 양끝을 막아서 우레탄이 흘러내리지 않게 하고, 우레탄 쏠 때는 제 경험은 한 절반 이상, 절반보다 조금 더 채워준다 생각하고 폼을 쌌는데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폼 좀 버린다 생각하시고 조금 넉넉하게 쏘시는 게 두 번 작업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경험으로는 절반보다 조금 더 우레탄을 썼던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놔두면 얘가 부풀어 오르니까 이거는 좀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 것 같아요. 감일해서. 이건 뭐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드는 거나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사진은 지금 벽체를 임시로 고정시켜 놓은 건데, 연결해 놓은 건데, 여기서도 보시지만 클램프가 굉장히 유용하죠. 위에 잘 보시면 윗갈도리가 1cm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거 되게 곤란한 경우거든요. 사실 이렇게 되면 목조주택은 수평과 수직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자재가 이렇게 두께 차이가 나는 것도 의외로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결코 적은 오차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목조주택에서 이런 자재가 의외로 의외로 변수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좀 저는 대패로 모서리 부분을 그래서 깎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좀 이런 것들도 좀 미리미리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진은 클램프의 유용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진인 것 같아요. 제가 찍은 건데, 저희 현장인데, 예, 어떤, 예, 뭐 설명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하여간 일정한 간격, 설계상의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나무가 틀어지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 클램프가 잡고 당겨주고 잡고 당겨주고 막 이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이 조립보가 핏하게 맞게 위치시켜주는 그런 한 장의 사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클램프는 정말로 정말로 여러 사람의 몫을 해요. 몫을 해줍니다. 클램프를 최소한 4개 이상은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4개 가지고 했는데 좀 부족했거든요. 여유만 되신다면 클램프를 좀 준비를 하세요. 정말로 몇 사람 몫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한 골조 작업은 마무리가 됐는데요. 일단 벽체 하나가 끝난 거, 네, 벽체 하나가 제작되는 걸 보여드렸는데, 아주 갈 길이 굉장히 멀어요. 벽체를 이제 만들었으면 걔네들을 이제 수직에 맞춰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 이것도 저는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수직으로 세우는 것도. 어쨌든 그리고 투방습지 작업을 미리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중 윗갈도리 작업까지 했다면 장선을 올려야 되겠죠. 장선 올린 다음에 석고받침을 해줘야 되고, 보마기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2층 집이라 혹은 다락이 있다면 바닥 작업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락이나 2층에 벽체를 만들어야 되고, 똑같이 고정해야 되고, 이제 서까래 작업해야 되고, 이제 룩아웃 기타 등등 앞으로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OSB는 아직 시작도 안 했고요. <laughs> 그래서 이걸 어디까지 제가 벽 골조를 해야 될지, 왜냐면 인테리어는 더, 그러니까 내부 작업은 더 많거든요. 훨씬 많아요, 외부보다 내부가. <laughs> 그래서 제가 그리고 후반부에 가면 이제 다락 작업하면서부터는 영상을 이제 꼭 필요하다 싶은 것만 찍었어요. 왜냐면 이게 위에서 작업하다 보니까 이 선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해서 높이는 얼마 안 되는데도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진으로만 남겨서 어디까지 이런 걸 해야 되나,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게 이게 지금 지붕 룩아웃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클램프가 또 몇 사람 몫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클램프는 정말 필요하다. 예, 직접 집을 지으신다면 정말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앞으로 이렇게 많이 남아 있는데 어쨌든 좀 찾아보고 자료들을 제가 기존에 찍어놨던 것들이나 영상을 해서 하는 데까지 하는데, 프레이밍은 좀, 예, 계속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되게 단순한 작업이지만 또 제가 생각하면서 고민했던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단순 작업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고민했던 것들 위주로 해서 프레이밍 쪽은 계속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프레이밍 공부를 조금만 하신 다음에 그냥 구글에서 그냥 뭐 벽체 골조 뭐 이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이미지가 쫙 뜨잖아요. 뭐 네이버에서 보시든지. 그러면 이게 말도 안 되는 작업을 하고 있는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매뉴얼도 안 지키면서 한번 해보세요. 뭐 윗갈도리의 이음이라든가 뭐 하여튼 정말 어설프게 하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알아야 보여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매뉴얼만 숙지하셔도 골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앞으로 보여드릴 영상도 제가 좀 고민 많이 했던 것들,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좀 간단간단하게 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뭐 어쨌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